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림 세븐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go go. 캐릭터를 골라야 되네요. 오, 이거 멋있는데요? 이걸로 합시다. 멋진 캐릭터. 왼쪽, 오른쪽. 어, 지 혼자 움직인다. 잠깐만요. 소리가 너무 커요. 시작! 오케이. 오, 대박. 어, 맞았다. 아, 에너지 하나 남았어 벌써. 와! 오케이. 오른쪽은 뭐지? 일로와. 뭐야. 자, 갑시다. 오른쪽 꾹 누르면 뭐가 되네. 자, 자. 겁나 많아, 좀비. 뭐야. 벌써 뒤진 거야? 별로네, 이거. 이거 합시다. 오. 갑자. 일로와. 와! 아, 이게 delay가 있어. 공격이 바로바로 안 되네요. 어? 와, 뭐야. 아, 이런데 이렇게 부딪히면은 내가 부딪히고, 아, 이런데 부딪히면은 막 튕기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렇게. 오케이. 와. 죽여주고요. 죽여줍니다. 마우스 하나로만 하는 게임이에요. 야, 뭐야. 어? 핑폰이야? 핑퐁? 와, 와. 뒤졌습니다. 아, 아까보다 높아졌어요, 순위가. Retry. 이번에 이거 해봅시다. 벡터맨.
일로와. 야, 씨, 벌써 한 대 맞았다. 좀비들. 그렇지, 그렇지. 깔끔하게. 자, 녹여줍니다. 얘가 좋네. 아니네. 어, 똑같네. 자, 얘는 보스인가? 한 방에 안 죽는데? 그렇지. 너까지 깨. 애들을 좀 모아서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어, 도망가. 한 번에. 그렇지. 방법 터득했다. 예, 애들을 좀 모아요. 모은 다음에 간 다음에 이렇게 한 번에 한 다음에 필살기 써주고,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짱이네. 여기 있다. 얘네는 왜 이러고 있지? 렉 걸렸나? 렉 걸린 애들을 싹 죽여주, 죽여줍시다. 하나, 둘, 셋, 넷. 따라와. 따라와. 몽땅 와. 필살기 써주고요. 야, 겁나 많다. 너무한 거 아니야? 필살기가 짱이네. 사기예요. 필살기가 사기. 이 정도면 뭐 거의 사기급이지. 그렇지. 야, 칠백칠십. 천까지만 가보자. 자, 다시 이걸로 와서 다시 읽어보고 어택. 맞잖아요. 그죠? 갑시다. 이제 쉽지? 이제 안 맞는다. 한 번에 모아주고 도망가고. 뭐 했냐? 뭐였어? 그렇죠. 이렇게 깔끔하게. 세레머니. 이거 터지는데 조심해야 돼. 터지는 거. 그렇지. 에너지 모아주고요. 와. 왜, 왜 맞은 거야, 나. 닿기만 해도 다나? 에너지가? 저거한테 닿기만 해도 에너지가 다나봐요. 웨이브 사.
따라와. 간다. 라이트닝이 짱이야. 육백칠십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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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몽땅. 어? 도망가고요. 이쯤에서 쏘고, 그렇지. 쏘고, 쏘고, 그렇지. 와, 뭐야. 체력 찼다, 하나. 나이스. 따라와. 이렇게 싹 모은 다음에 라이트닝. 그렇지. 그렇지. 와, 한 대 맞았다. 뒤져, 뒤져. 뒤져. 까불고 있어. 또 어디에 렉 걸려서 낑겨 있나 보다, 이 새끼. 가서 죽여줍시다. 여기 있네. 너 때문에 시작이 안 되잖아. 마법사들 일로 와. 뭐야, 얘네는 왜 뭐 한 게 없는데 에너지가 달어. 뒤져. 쟤네 이상하네 좀. 마법사 굉장히 위험해요. 웨이브 팔. 깔끔하게. 좀비는 이제 아무것도 아니야. 코뿔소 뭐야? 왠지 세 보이는데? 그냥 녹네. 와! 아씨, 뒤졌다. 천 점 넘었습니다. 야, 여러분, 그림 세븐. 야, 굉장히 단편하고 인편하고 킹평하고 킹풀떨때뺄때 같은 좀 뭐라 표현을 못하겠는데 그렇게 재밌진 않네요. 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시다. 안녕히 계십시오.
Only you, darling, darling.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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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t.